자, 그러면 어, 이천이십 년에 우리가 반드시 봐야 될 업종군들 중에 하나로 두 번째 업종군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로 그 부분이 개인적으로 생각을 할 때는 바로 이제 에이알 부분입니다. 카메라 모듈 부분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요. 시장 안에서 카메라 모듈을 보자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는 것들은 대부분 스마트폰의 카메라 모듈 채택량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봐야 된다라는 얘기들이 많은데, 제가 봤을 때는 그거는 굉장히 좀 근시안적이지 않느냐. 왜 증가를 하는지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왜 그 스마트폰에서 카메라 모듈 숫자가 계속 증가를 하나? 왠지 많으면 좀 있어 보여서 뭐 그런 걸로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이 목표가 있기 때문인데요. 바로 어, 스마트폰을 통해서 에이알이라고 하는 이 서비스 자체를 완벽하게 구현을 하기 위해서 카메라 모듈 숫자가 증가를 하는 겁니다. 이 에이알을 완전히 그 사실 이제 사 차 산업혁명 부분을 보더라도 우리가 보통 에이알, 브이알 이렇게 얘기를 하고 브이알을 에이알보다 조금 더 신기한 그런 기술을 생각을 합니다만은 에이알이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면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 우리가 보통은 지금 어, 길거리를 지나가다가 어, 몬스터가 있네, 몬스터를 한번 잡아보자 <laughs> 이런 식으로 어, 진행이 됩니다만은, 그것뿐만 아니라 나중에, 나중에 되면은 어, 스마트폰의 에이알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 무료, 어, 뭐 이렇게 홈플러스라든지 이런 데 가보면 어디에 어떤 물건이 있고 이 물건은 뭐고 뭐 이런 부분을 전체적으로 이제 보여줄 수 있도록 이제 만들어지는 거고, 여러분들이 뭔가 다이를 할 때, 그러니까 어, 근본적으로 가구를 다이를 한다, 뭐 아니면은 뭐, 뭐 라디오를 다이를 한다, 뭐 할 때, 요 부분 설명서 보면 굉장히 어렵잖아요. 근데 그걸 갖다가 에이알 기기를 딱 보면은 여기에는 뭐고 이런 식으로 그냥 다 보인다는 거죠. 이걸 어떻게 조립해라 라고 하는 것까지 다 보일 수 있게 만드는 게 증강현실 에이알입니다. 이거는 조금 더 커지면은, 어, 파이브지처럼 거의 속도 부분이 굉장히 빨라지게 되면은 원격 진료, 원격 수술까지도 충분히 가능해진다라는 점을 감안을 해본다면 이쪽으로 달리고 있는 거예요, 기술이 전부 다. 근데 이 에이알이 완벽하게 구현이 되기 위해서는 카메라 모듈이 한 열두 개까지도 필요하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카메라 모듈 수 자체는 증가할 가능성이 높고, 이 카메라 모듈 수가 증가한다라고 하는 부분은 카메라 모듈 관련된 종목군들에게는 굉장히 큰 호재로 향후에도 작용할 가능성이 높고, 두 번째로는 이 카메라 모듈이 거기만 사용이 되냐는 거죠. 드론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드론은 보통은 이제 뭔가 점검을 한다든지 하는 부분에서 많이 사용이 되고 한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카메라 모듈을 가지고 카메라 화면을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드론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 모듈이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가 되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자동차 부분에 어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가 이제 없어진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죠. 그러니까 어, 지금 우리나라 법률상으로 보면은 운전자 우측에 있는 사이드, 사이드 미러는 무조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좌측의 사이드 미러는 없어도 경찰이 잡지 않습니다만은 운전자의, 어, 운전자의 좌측에 있는, 죄송합니다. 운전자의 좌측에 있는 사이드, 사이드 미러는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 부분도 지금 완화를 한다 그러죠. 이게 없어지고 뭘로 붙인대요? 카메라로 붙이겠다. 요번에 가만히 보면 카메라 모듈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엠씨넥스가 굉장히 강하게 갔던 이유들 중에 하나가, 엠씨넥스가, 어, 자동차용 카메라 시장에서는 사실 자동차용 카메라 시장에서 대기업에서는 엘지 이노텍이 있고요. 이 엘지 이노텍을 능가하고 있는 중소기업이 바로 엠씨넥스다라는 점을 일단 여러분들이 감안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집에 보면은 보통 이제 애기들이 집에서 뭐 하나, 아니면 강아지들이 집에서 뭐 하나, 고양이들이 집에서 뭐 하나, 대부분 카메라 대부분 가지고 있지 않나요? 뿐만 아니라 요즘 로봇 청소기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 기능이 탑재되는 로봇 청소기가 나오고 있고, 이 카메라 부분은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것 이외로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카메라를 사용하고 있다는 점 생각을 해본다면 카메라 모듈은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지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이 카메라 모듈 안에 이제 들어가고 있는 이미지 센서 있죠. 이 이미지 센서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비메모리 반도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요게 지금, 음, 대부분 업체들이 요, 요즘 보면 이제 동부하이텍이 굉장히 세게 가잖아요. 동부하이텍이 세게 가는 이유가 요, 요 이제 카메라 모-, 카메라 이제 이미지 센서 부분을 만드는 부분에 지금 공장 가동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어요. 이 할당이 이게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데 지금 그래도 쇼트가 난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지금 소니사가 이걸 공급을 다 못하는 수준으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물량이 삼성전자로 넘어오고 있다는 얘기가 되고, 이게 물량을 한번 받으면 또 뺏기기 잘 안 뺏기죠, 그렇죠? 우리나라 카메라 모듈 관련된 회사들이 여기에서도 일단은 수혜를 좀 큰 폭으로 볼 가능성이 일단 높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 얘기하면 일반적으로 이제 한국경제티비라든지 아니면 여러 방송에서 보시는 정도 될 것 같고요. 한 발 더 나아가면 아까 제가 얘기를 할 때 에이알 얘기를 좀 했잖아요. 근데 이 에이알 얘기를 할 때는 입체감을 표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이제 카메라 모듈이 한 개가 아니고 한 개를 굉장히 고성능화해서 붙이는 게 아니고 두 개, 세 개를 붙이는 이유 자체는 입체감 때문에 붙이는 이유가 사실 좀 큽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사진을 우리가 그냥 봤을 때는 평면으로, 지금 제가 이렇게 보면 여기 살도 있고 여기 코도 있고, 그쵸? 입체감 있게 보입니다만은 사실은 여러분들이 볼 때는 그냥 평면에서 보는 거잖아요. 이걸 일단 입체감 있게 이걸 갖다가 인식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요거에 들어가는 센서가 일단 어, 타임, 음, time to flight인가요? 어, 비행 거리 시간을 재는 어, 티오에프라는 센서가 있습니다. 이 센서 자체가 일단 내년부터 시작을 해서 굉장히 많이 팔릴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요 센서를 만드는 회사를 일단 여러분들이 이미지 센서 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 이미지 센서 만드는 회사는 삼성전자, 소니 이런 대기업들이 만드는 거니까 아예 그 비메모리 반도체 파운드리 업체로 아예 보신다든지, 아니면은 파운드리 업체로 보실, 보, 파운드리를 보려고 그러니까 조금 늦은 것 같아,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TOF 센서 관련된 회사들 좀 봐주시는 것도 나쁠 것 같지는 않고요. 오늘 저녁 방송에 제가 이제 말씀드릴 종목은 옵트론텍이라는 종목을 좀 언급을 해 드릴 겁니다. 어, 이건 뭐 지금 얘기하나, 그래도 방송에서 얘기하나 어차피 시세 조정이라든지 하는 부분은 일어나지 않을 거니까. 옵트론텍 같은 종목 같은 경우에도 티오에프 센서를 어, 지금 이제 잘 만드는 그런 회사로 지금 알려져 있기 때문에, 요게 지금 그 쓰리디를 구현하는 기술을, 그 기술이 크게 두 가지 정도가 되는데, 한 개는 이제 패턴을 쏴가지고 받는 기술이 하나가 있고요. 한 개는 광선을 여러 개를 쏴서 광선이 돌아오는 시간을 재가지고 이제 입체적으로 표현하는 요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패턴으로 보는 거는 굉장히 정밀하게는 보는데 근거리밖에 안 돼요. 그래서 지금 티오에프 쪽으로 지금 거의 뭐 방향성 자체가 바뀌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 같은 경우에 일단은 카메라 무조건 봐야 되고, 카메라 모듈 관련된 종목을 많이 보시면 좋은데, 카메라 모듈 관련된 종목이 좀 많이 올라서 조금 부담이 된다면, 아니면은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이미지 센서 관련된 종목군들을 보시는 게 좋고, 근데 이미지 센서 관련된 종목군들도 대기, 대부분 대기업이다 보니까 이걸 사기가 조금 애매하다, 이렇게까지 가시는 분들께서는 근본적으로는 뭐 카메라 모듈 관련된 종목이나 아니면 아예 옵트론텍이라든지 하는 쪽으로 한번 방향성을 잡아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기술적 분석상의 어떤 음, 스킬 자체가 일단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은 한번 다시 한번 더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죠. 자, 오늘 저녁에 제가 또 한국경제티비에서 여러분들 만나 뵐 텐데요. 열한 시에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오늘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후 갑니다.